안녕하세요. 건법부자 조건입니다.
안녕하세요. 유상목 법무사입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네, 법무사님, 그 경매 일을 진행하다 보면, 예, 경매 입찰에 참여하고 이러다 보면 물론 이제 좋은 수익을 거두기 위해서 어, 공부를 하고 이제 노력을 하고 하는 건데, 어, 가끔 손해를 볼 수 있는 일도 있고 다양한 에피소드들도 있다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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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그래서 그 중에 또 최근에 어, 좀 에피소드가 하나 또 발생한 게 있다 해서, 예, 그거 여쭤보려고요.
네, 맞아요. 뉴스 기사까지 나온 게 있어서 네네네.
아, 뉴스 기사까지. 네, 어떤 내용이죠?
음, 한번 소개해 드릴게요. 화면 한번 보시죠.
네, 네,
자, 은평구 아파트 한 채가 얼마입니까?
네.
육천칠백억.
아파트 한 동?
한 채.
한 채가 <laughs> 한 채가?
<laughs> 네. 한 동이면 이해가 갈 수도 있겠네요.
아, 네.
네.
한 채.
한 채가, 네. 네.
은평구 한 채.
한 채가 강남도 아니고, 네.
이거 뭐 잘못됐네.
음.
네.
제네시스 차 한 대 값 날려버린 사연입니다.
아, 아, 네네네.
자, 음, 뭔가 입찰을 육천칠백억에 했다라는 얘기처럼 보이죠.
뭔지 알 것 같아. 음,
내용 한번 볼게요.
어, 근데 육백칠십억도 아니고, 뭐, 육십칠억도 아니고, 예.
그렇죠. 그렇죠. 너무 크죠, 금액이.
제네시스 차 한 대값.
예.
어, 예.
서울 은평구의 한 아파트가 부동산 경매시장에서 육천칠백억에 낙찰되었다.
<laughs> 네.
사실 웃을 일이 아닙니다. 이건. 정말 진짜 당황스럽고 안타까운 일이에요.
이건 취소해야죠. 이건 뭐 어떻게, 예.
취소요?
육천칠백억에 살 수는 없잖아요. 이 실행을 하질 말아야지.
취소가 될까요? 어.
네?
취소가 될까요, 일단?
취소가 되겠죠.
취소가 돼, 돼야 된다고 생각하시죠?
네, 그렇죠.
어, 일반인들은 그렇게 상식을 가지고 계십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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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자, 일단 보죠. 네.
네.
자, 은평 뉴타운 전용 팔십오 제곱미터 매-, 매물이 최저 입찰가 육억 사천만 원이었는데 천 배가 넘는 금액에 낙찰됐다.
네. 네.
이렇게 나와 있어요.
네.
낙찰가율이 팔만 삼천칠백오십 퍼센트예요.
이건 잘못됐어요.
그렇죠?
예, 예, 네, 네, 네.
잘못됐죠? 예. 아마 응찰자가 육억 칠천만 원을 써서 내려다가 우리 보통 점 공공공 점 이렇게 하잖아요.
예. 예.
콤마.
공을 세 개나 더 쓴 건가?
예. 공 세 개를 더 쓴 거죠.
야, 근데 한 개 쓴 것도 아니고 뭐 콤마를 찍다 보니까 공을 이렇게 더 썼나 보구나.
네네네. 그렇죠.
쓰기를.
네네.
음, 네.
아마 낙찰자는 경매 계약을 포기하겠죠?
그렇죠.
네.
포기해야지, 이거는.
당연히 포기하게끔 되겠죠.
예, 예, 포기해야죠.
네.
예.
자, 그렇게 포기를 하면 아까 조 대표님 돌려받을 수 있, 있어야지 맞다.
네. 아, 보증금?
입찰 보증금이 있어요. 입찰을 할 때는 아닐 수 있어요?
아, 그거는 안, 아닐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제가 취소하라는 거는 그러니까 육천칠백억을 낼 수는 없었다.
네, 네.
저는 이 뜻이었는데, 아, 아.
음, 아, 그러면 입찰을 취소하는 건 맞고, 다만 입찰을 할 때는 우리 십 퍼센트, 최저 매각가의 십 퍼센트 보증금을 내게끔 되어 있어요.
네, 그렇죠. 예. 야, 이건 심각한데? 이거 계약금이 돌려받기 힘들 수도 있을 것 같은데.
네.
예.
아까 최저 입찰가가 육억 사천만 원이었죠?
네.
육억 사천만 원에 십 퍼센트면 육천사백만 원을 입찰 보증금 수표로 냈다는 얘기예요.
썼겠죠? 네, 그렇죠.
네. 그 보증금을 찾을 수 있을까?
네.
계약을 포기하거나 잔금을 납부하지 못하는 경우 입찰 보증금을 돌려받을 수 없다. 자, 무조건 못 받는 건 아닌데 거의 못 받죠.
음, 아, 무조건 못 받습니까? 음, 거의 못 받을 확률이 크다.
네, 나중에 설명드릴게요. 네, 차 한 대 값에 달하는 아까 제네시스 값이죠.
네. 하...
육천사백만 원을 허공에 날릴 처지가 되었다.
이렇게 되었어요.
아니, 육억 사천짜리 아파트 경매로 낙찰받으면 보통 수익률을 몇 프로 봅니까? 그러니까 세전으로.
보통, 네, 보통 뭐 그 사람마다 다르죠.
어.
사건마다 다르고 그 투자의 어떤 앞, 미래 전망, 어, 이런 것들 따라 다르지만 보통 아파트 투자에서는 한 뭐 사천에서 오천 정도, 이 정도 금액이라면, 예, 삼, 사천, 적게 보시는 분은 뭐 이천 정도.
음, 음, 음. 그렇죠. 음. 일반적으로. 음, 뭐, 뭐, 삼, 사천, 오천, 뭐 이 정도. 예, 그렇죠. 그렇죠. 세전.
예, 예.
예, 그렇게 해야 되는 건인데, 그 돈 벌려다가 지금 뭐 보증금 육천만 원 이상, 육천사백만 원 이렇게.
음, 예. 지금 육천사백만 원이 허공에 날릴 처지가 되었습니다.
아, 이분은
그런데 자, 이런 사례가 정말 특별해서 이거, 이게 뉴스에 나왔냐라고 보면 아니에요.
<laughs> 네. 네.
저는 입찰 법정에 굉장히 많이 가잖아요.
어, 그렇죠.
제가 스스로 입찰하는 물건도 있지만 의뢰인의 의뢰를 받아서 가는 경우도 많단 말이에요.
예. 거의 매주 가지 않으십니까?
거의 수, 수백 번 갔죠.
예, 그렇죠.
자, 그런데 이런 일들은 비일비재하게 아주 많아요.
예. 음, 보셨습니까, 혹시?
어, 그럼요. 어, 저는, 저는 실제로 경험도 했어요.
어, 경매 법정에서도? 아, 직접?
제가 잘못 쓴 게 아니라 제가 입찰을 했는데 이 등을 한 거예요.
예. 어, 네.
오백만 원 차이였거든요. 그러니까 이 등을 해서 돌아가려고 딱 하고 있는데 보증금 받으러 나가죠.
네네네네. 네.
반환 받으러 나가려고 하고 있는데 갑자기 집행관님이 잠깐, 어?
네네, 네네, 그렇죠. 네.
이거 입찰 금액 정정하셨습니까? 하고 일 찰, 일, 그 최고가 매수인한테 묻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저는 옆에서 봤는데 잘 모르겠는데 <laughs> 어찌됐든 정정했다.
네네네.
그래서 입찰 금액 잘못 적었다.
음.
그리고 무효가 됐어요.
잘못 적었다.
무효가 되고 당연히 이 등인 제가 일 등으로 낙찰을 받아왔죠.
어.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음.
이 건도 비슷하게 진행될 것 같은데, 이 사람이 자기는 취소를 해 육천칠백억 줄 수는 없으니까.
비슷해. 비슷하게 되는 거죠. 아, 근데 그건 뭐냐면 지금 이거는 낙찰이 된 거잖아요.
음. 네, 그렇죠.
낙찰이 된 거고 입찰 금액을 잘못 적었을 때는 정정해서 무효가 그냥 돼버리는 경우가 있어요.
어. 음.
입찰 법정 안에서.
음. 아, 무효.
예, 그냥 무효.
네. 당신이 쓴 건 무효입니다.
무효.
그러니까 이 등한테 차례가 가겠습니다. 아, 이 건.
그렇죠, 그렇죠. 그렇게 되는 거죠. 저는 이제 그런 경우도 경험이 있었고요.
어. 음.
자, 근데 그게 얼마나 사례가 종종 발생하냐면 굉장히 많이 발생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낙찰가율 오백 퍼센트를 기록했던 경매 건수가 여덟 건이에요.
다섯 배를 더 썼다는 얘기예요?
다섯 배를 잘못 쓴 거예요. 그렇죠?
음, 음, 음.
그리고 또 뭐 화성시 소재 아파트도 감정가 팔백 퍼센트, 삼십일억 이렇게 낙찰됐다.
아. 아, 이런 수치는 어떻게 하면 나오는 거예요? 팔백 퍼센트면은 이제 여덟 배를 썼다는 얘기인데.
음, 그렇죠. 음. 보통은 이제 공 하나를 잘못 붙이거나 두 개를 잘못 붙이거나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실수를 하게끔 되는 거죠.
어, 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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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그래서 시-, 실수로 입찰표를 잘못 써서 제출하면 매각 불허가 사유로 인정되기가 어려워요, 사실.
어렵다. 아.
지금 거의 실무상 이 입찰가를 공을 몇 개 잘못 썼다, 그리고 잘못 썼다라는 걸로 매각 불허가 신청을 하면 다 그냥 의견서 제출하면 그냥 매각 허가 결정이 나와버립니다.
아, 이분은, 야, 이분은 정말 안 됐네요. 그럼 잠깐만, 여기서 그 만약에 이제 육, 이분은 이제 육천칠백억을 지불할 수는 없으니까 나는 포기하겠다 뭐 이런 식으로 이제 하겠다 결정이 되면, 그러면 이 등한테 넘어가는 겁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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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되죠. 네.
아니면 재매각입니까?
아니죠, 아니죠. 재매각 돼야죠.
재매각. 아, 그러니까 무효가 아니면 다시 재매각하는 걸로.
재매각 돼야죠. 그렇죠. 그렇죠.
음.
실제 사건을 제가 한번 찾아봤어요.
네, 아, 이게 실제 사건이에요.
네. 네, 실제 사건입니다.
네.
실제 사건 같은 사건이고 지금 예, 입찰이 두 명 하셨는데 최고가 매수인이 이 금액을 쓴 거죠.
같은 사건. 야. 육천칠백억. 예.
팔만 삼천칠백오십 퍼센트. 근데 매각 결정이 허가가 나왔어요. 이게 우리가 이제 잘못 썼습니다라고 하면 매각 불허가 의견서라는 걸 이제 제출을 하는데, 매각 불허가 신청이라고 보통 해요, 심사.
음. 네. 네.
그러면 매각 결정 기일에 불허가 이렇게 나오면, 어 그러면 천만다행.
아.
그러면 가서 보증금을 반환받을 수 있는 거예요. 근데 아까처럼 그냥 허가가 나와버렸죠. 자세히 한번 볼까요? 그러니까 이 내용은 뭐냐면 요거 같은 날 있었던 사건이거든요. 같은 날, 다, 같은 날 있었던 다른 물건.
아, 이건 같은 날 있던 다른 사건. 아, 은평구 진관동에 있는 같은 아파트인데 다른 사건.
예. 네. 같은 아파트의 다른, 다른 물건.
어, 어쩌다 보니까 또 그렇게 있었네.
요것도 두 명이 입찰이 들어왔는데 요건 제대로 적었죠.
어, 음, 네.
팔십칠 퍼센트. 감정가 팔십칠 퍼센트 제대로 낙찰받았고 허가 났어요.
네, 네.
그러니까 그분도 육억 칠천, 육억 칠천을 썼으면, 그쵸?
음.
낙찰받아서 아무 문제가 없는 건데 이런 일들이 생기는 거죠.
아, 이분, 그분 울겠다, 진짜. 어.
울죠. 네, 울죠.
어, 진짜 눈물 나겠어. 삼천만 원 벌겠다고, 진짜, 어, 삼, 사천만 원 벌겠다고 육천칠백 생돈을 그냥 날렸으면, 아이고, 참.
음. 그렇죠. 음. 맞아요. 자, 보시면 그분이 이제 울면서 이렇게 썼죠.
음, 음. 울면서.
네.
예.
이, 그 이십일일 날 최고가 매수인 매각 불허 의견서 제출.
예, 최근이네요.
이거 여기에 네, 이 내용 보면 안 봐도 보이죠.
예, 매각 해주지 말라. 어. 네, 실수입니다.
어떤 내용인지.
예, 예, 예.
예. 그러니까 이게 조금의 차이가 아니라 그러니까 어, 너무나 큰 차이니까 이거는 당연히 매각 불허가 돼야 된다.
음, 너무나 큰 차이니까. 음, 아, 네.
완벽한 실수다. 이런 내용으로 썼겠죠.
이분 소송도 갈 것 같은데.
예. 그렇죠.
예.
그렇게 썼는데 오 일 있다가 어쩔 수 없이 그냥 최고가 매각 허가 결정 판사는 이렇게 내려버리죠.
이거 소송 갑니까, 안 갑니까?
소송을 갈 수가 없죠.
갈 수가 없어요?
예. 소송해봐야 지는데 어떻게 가요.
아, 소송 해봐야 집니까?
예. 보통은 이제 그 매각 불허가 신청을 했다가 매각 불허가 결정에도 불구하고 매각 결, 허가 결정이 나오면,
그러니까 심각한 착오. 예. 아니, 그러니까 이런 거 있잖아요. 사회 통념상 맞지 않는 착오.
그렇죠.
음.
그런, 그런 그 방법으로 뭘 하냐면 매각 허가 결정에 대한 취소 신청을 하거나 뭐 이런 방법들이 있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그런 신, 항고, 매각 허가 결정에 대한 항고 거쳐서 나중에 취소 신청 뭐 이런 것들을 고려하게 되는데 그 요건이 안 맞아요.
음. 음. 그렇죠. 네. 아, 이렇게 금액이, 금액의 착오가 요건에 맞지 않다.
네. 네네. 맞지 않아요. 네. 그래서 대부분은 받아들여지지 않아요.
하... 그럼 결국에는 방법이 거의 없고, 거의 없는 게 아니고 아예 없다.
그렇죠.
실 이런 금액 착오는.
그렇죠. 근데 이제
어, 그러면 실수를 하지 않는 것만이 방법이다. 이렇게 봐야겠네.
저희처럼 이것들을 이제 많이 하던 사람들은 이거를 입찰 금액을 잘못 적었다는 사유로 불허가 신청을 내지 않아요.
어. 네.
그건 어차피 안 받아들여지니까.
음, 다른 방법으로.
그 대신 경매 절, 경매 기록을 전부 다 떠다가 다른 어떤 위법 절차 사유가 있는지를
어. 아. 아, 이 사건의 진행에 하자가 있는지를, 어, 그렇게 정의를 한다.
그렇죠, 그렇죠. 예, 그런 것들을 엄청나게 찾아서 운이 좋아서 그런 것들이 하나 나오면 그거 가지고 불허가 신청을 하죠.
이거는 문제가 있었다. 나오면, 어, 그런 거는 가능해도 숫자에 의한, 어, 이 착오는 인정받을 수 없다.
네. 그렇죠. 예.
금액 차이가 많아도.
거의, 거의, 예, 네, 네.
어, 와.
예. 그렇게 흘러가고 있어요. 실무 관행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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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자, 그래서 왜 실수를 하냐.
음.
제가 길 입찰표를 갖고 왔습니다.
네.
그러니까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 입찰 가격을 여기다 써요.
네.
그러면 이렇게 세 칸씩 나눠져 있거든요.
음. 네, 네, 네.
근데 이거를 한 칸 더 쓰는 거예요.
음, 음, 공 세 개 붙인 케이스니까 이거는.
그죠? 아까 여기다 썼겠죠. 육억, 육억 칠천을 이제 여기다 썼겠죠. 예.
아.
그렇게 되면 육천 이렇게 칠백억이 되는 거예요.
야, 네.
그래서 이 모양을 한번 보시고 이제 실수를 하지 않는 법을 제가 알려드릴 거예요.
음. 아, 네. 어떤 방법이죠?
어, 이게 너무 이렇게 자주 일어나는 일들이기 때문에 어떤 루틴을 만들어 놓는 게 좋아요.
음. 이 기일 입찰표가 실제 이제 쓰는 양식이잖아요.
예.
우리 시청자 여러분도 어, 요 양식을 한번 보시고 같이 꼭 알았으면 좋겠네요.
예, 맞아요. 음. 네네. 네.
최근에는 또 경매에 관심 많으시니까.
음.
네.
근데 보통 이제 대부분의 이제 그 가르쳐 드릴 때 어, 실수를 하지 않기 위해서 어떤 방법을 하라고 말씀을 하냐면, 기일 입찰표를 전날 미리 써놓거나 프린트를 해라.
네. 네. 음. 아, 미리 출력을 해라.
입력해서 어, 출력을 해서 그걸 가져가라.
어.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음, 음, 거기서 현장에서 쓰지 말고.
근데 저는 그렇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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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실수하니까. 현장에서 써본 사람들은 알아요. 저도 사실은 지금도 수백 번 했는데도 지금도 쓰면 떨리진 않지만 뭔가 찜찜하게 잘못 쓰는 거 아니야 라는 생각은 계속 들어요.
음. 어, 그 신중하게 써야 되는 만큼 이제 약간의 부담감이 있는 거지, 마음에.
그렇죠. 맞아요. 예.
예.
일반인들은 진짜 손 이렇게 떨어요.
음, 그럴 수 있죠.
어.
예.
그러니까 이걸 미리 출력해가라 라고 하는데 저는 반대예요.
음, 음, 음,
왜냐하면 이거를 미리 출력해 가면 수정할 일이 생겨요.
음. 아, 현장 분위기 보고.
그날 분위기가 달라. 음.
예, 사람이 막 예를 들어서 너무 많아.
네네. 음.
그럼 나는 여기서 뭐 시세보다 일억을 더 싸게 살려고 했는데, 뭐 오억짜리 아파트 사억에 살려고 했는데 분위기 보니까 진짜 필요하다면 뭐 한 사억 삼천 써야 될 수도 있고 오천 써야 될 수도 있고.
음. 네네. 음. 맞아요. 음. 음. 음.
음, 음, 네.
제가 재밌는 얘기 해드릴까요? 저는 이제 많이 돌아다니거든요.
네.
입찰법정 가면 입찰하기 전에 사람들 옆에 최대한 붙어서 많이 돌아다녀요.
네. 네.
한 삼십 분 돌아다녀요.
뭔 얘기하나? 뭔 얘기하나?
들려요. <laughs> 아, 진짜로.
<laughs> 아, 이거 아니, 이해해요.
어.
예, 무슨 말씀이에요.
그 막 얘기하는 이 귓속말을 가만히 두, 들으면 대부분 이제 인기 많은 물건들이 뭔지는 알잖아요.
네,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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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아, 그렇죠. 그날의 어떤 테마가 있을 거 아닙니까?
그러면, 음, 음, 그러면 그 사람들이 얘기하는 게 들리기도 하고 아주 우연, 우연찮게 또 입찰 그 표를 적는 그 칸이 있어요.
음, 아, 그렇구나. 음, 음.
칸막이가 있는데 그 칸막이를 이렇게 참 지나가다 보면 보이기도 해요, 또.
네. 네, 네, 네. 근데 그러다가 또 소신을 잃어버리면 안 되니까 또 어떤 리미티드는 정해놔야죠.
네. 아, 그렇죠. 그렇죠.
예.
그렇지만 그 현장 분위기를 보는 것도 이, 있다.
음, 꼭 필요하다면 어, 있다. 어.
그래서 루틴을 하나 알려드릴 건데 어떻게 하냐면 기일 입찰표를 적으면요.
네, 루틴. 네, 네, 네,
적고 나서 입찰을 해요. 입찰을 표, 입찰함에다 넣기 전에 본인이 직접 넣게 되어 있거든요.
네, 네, 네.
넣기 전에 이걸 사진 찍어 놓는 거예요.
어,
사진을 딱 찍어서 핸드폰에다 찍어 놓고 아예 루틴이 입찰 마감 시간 십 분 전에 사진을 무조건 확인해요.
네, 네.
다시.
어, 사진으로 종이는 접어놨으니까.
네. 네.
음.
종이는 냈어요, 이미.
아, 이미 냈으니까.
어.
어.
종이를 내고 나면 이걸 열어볼 수가 없어서 문제인 거예요.
어, 어, 그렇죠, 그렇죠.
근데 종이를 항상 내고 나면 내가 잘못 쓰지 않았을까라는 어떤 의구심이 계속 들어요.
음, 음, 다시 한번 볼 필요가 있으니까. 음,
그러니까 사진을 찍어 놓으면 사진을 보면 되니까. 그렇죠?
음,
그래서 입찰표를 써서 입찰함에 넣고 나면 그 사진을 찍어서 그 사진을 반드시 입찰 마감 시간 십 분 전에 본다.
네, 사진을 봐. 아, 십 분 전에 본다.
네, 본다.
아, 그런 루틴.
그 이유는 왜냐?
사진을 찍는다. 그리고 입찰 마감 십 분 전에 본다.
그렇죠. 그렇죠.
근데 혹시 다시 보니까 실수했어. 어.
그러면 이제 또 말씀드릴게요.
네.
그게 제일 중요한 거거든요.
어, 네.
이게 뭐냐면 입찰 가격은 수정할 수 없, 없어요.
네.
수정이 안 되고, 자, 보세요.
아, 새 용지를 써라. 어.
일단 제출된 입찰표는 취소, 변경, 교환이 불가능해요. 그러니까 입찰함에 일단 딱 들어가 버리면 그 다음부터는 가서 제 잘못 썼으니까 주세요 라고 하면 집행관이 절대 안 주는 거예요.
네. 네, 네. 네, 네, 네. 네.
취소할게요 그러면 안 돼요.
네, 네, 네.
그냥 그대로 내가 보증금을 만약 잘못 썼다는 게 나중에 밝혀지면 보증금을 날릴 수밖에 없는 거죠.
네. 그렇죠.
이때 사람들이 울어요.
네, 그렇죠.
잘못 썼다고 돌려달라고.
그렇겠죠. 네, 그래서요?
그러면 집행관이 절대 안 돌려준다고요.
어. 예, 그래서요?
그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네.
일단 넣어놓고 내가 사진을 봤는데 공 하나를 더 붙였어.
어. 네.
큰일 났죠?
네.
그때는 당황하지 말고, 자, 그 입찰함에다가 새로운 입찰표를 만들어서 내 이름으로 하나를 더 넣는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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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개를 넣습니까?
두 개를 넣어요.
네, 네, 네.
자, 그렇게 되면 무슨 일이 발생하냐면, 요거는 지금 우리 입찰 법정에서 쓰는 유효, 무효를 가르는 기준이에요.
네. 네. 어, 이거는 뭐 명확한 명문화된 규정.
네. 네, 명문화된 규정.
어. 네.
자, 입찰 가격의 기재를 정정하면 정정인 날인 여부를 불문하고 무조건 개찰해서 제외하죠.
네. 음, 제외. 예.
입찰 가격의 기재가 불명확해도 무조건 제외해요.
정정이라는 거는 뭐 화이트를 했다든지 뭐 찍찍 긋고 다시 썼다든지 이런 거 안 된다.
네, 네, 네. 옆에다 도장을 찍었든 지금 다 해도 아무것도 안 되는 거예요.
네, 그런 거 안 된다. 음.
자, 보면 하나의 물건에 대하여 같은 사람이 여러 장의 입찰표 또는 입찰 봉투를 제출하면 입찰표 모두를 개찰해서 그냥 제외해요.
아. 그래서 십육 번을 활용해서 취소를 시켜라.
그렇죠. 그렇죠.
아, 이 얘기구나.
음, 그러니까 무효가 되는 거예요, 그냥.
오, 이 꿀팁이네요.
꿀팁이죠. 예, 그러니까 무효가 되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전혀 그 당황할 필요 없이 내가 공 하나를 잘못 썼다?
오. 음. 우리 십 분 전에 봤으니까 사진으로.
음, 십 분 전에 봤다?
어.
그러면 십 분 안에 얼른 입찰표 하나를 써서 자, 하나, 그렇죠.
얼른 적어서 이상하게 내 이름으로 적어가지고 금액은 뭐 좀 적게 쓰던지 뭐 해가지고 두 명만 입찰이 동일인으로 같은 주민번호로 들어가게 되면 둘 다 그냥 무조건 무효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네네.
아, 오케이.
무효, 무효가 되는 거죠.
음.
그렇게 하면 이제 보증금을 그냥 그 자리에서 두 개 다 받을 수 있죠.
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어.
그러니까 그런, 그런 방식으로 한번 대응을 하시면 돼요.
어. 어, 이거는 뭐 합법적인 꿀팁이네요. 아, 진짜 꿀팁이야.
그렇죠. 네.
음.
이거를 몰라서 그 집행관한테 얘기하면 사실은 집행관님도 알게 모르게 조용히 그냥 입찰표 하나 더 내세요.
예. 예. 예, 이렇게 해주면 좋은데, 예.
이렇게 해줄 수도 있, 있을 건데 이거를 어차피 가서 돌려달라고 그러니까 안 돌려주니까 그냥 가만히 있다가 보증금 날리는 거예요.
네. 그리고 또 실제로 뭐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께서도 그런 분이 계신지 모르겠지만 그냥 입찰을 쓸 줄만 알지 그 주변에 어떤 팁이라든지 뭐 이런 거에 대해서는 사실 모르는 경우가 많아요.
네네.
예, 그리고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이렇게 당황하는 어떤 그 마음과 이런 부담스러운 상황에서 막 진짜 손 떨면서 썼다면, 그러면 진짜 입찰 내고 사진으로 한번 다시 안 봤으면 그냥 정신없어서 그냥 접어서 내버리면 끝이 나는 경우도 많을 거야.
그렇죠. 음. 음. 그렇죠. 음, 음, 음.
그래서 아까 사진을 찍고 넣고 그 다음에 다시 한번 확인하고 십 분 전에 확인하고 그 다음에 잘못됐으면 두 개의 이름으로 해서 취소를 시키고, 아유, 굉장한 꿀팁인 것 같아요.
음. 네. 그렇죠. 음.
어.
그 경매 법정에 그 입찰 절차를 규율하는 그 법령이 하나 있는데 그거를 제가 그 댓글란 거기다가 링크를 좀 걸어 드릴 테니까 그거는 입찰하시면서 항상 어, 입찰하시는 분이라면 항상 그 내용을 알고 있으면 많이 도움이 될 거예요.
음. 음, 음. 아, 네. 음. 음.
네.
아, 네. 아주 중요한 자료가 되겠네요.
네네.
특히 뭐 경매가 최근에는 굉장히 인기가 많다고.
음.
예, 그래서 우리 법무사님도 그렇지만 경매 시장 가보면 이제 열기가 좀 느껴지지 않습니까?
그렇죠. 네.
예, 그래서 경매 참여하시는 분들 우리 시청자분들 중에서도 많으실 것 같은데, 어, 오늘 굉장히 도움이 되는 꿀팁, 예, 말씀 진짜 감사하고, 어, 오늘은 여기서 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네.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